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말씀 사무엘상 30장 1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사흘 만에 시글락에 이른 때에 아말렉 사람들이 이미 네겝과 시글락을 침노하였는데 그들이 시글락을 쳐서 불사르고 거기에 있는 젊거나 늙은 여인들은 한 사람도 죽이지 아니하고 다 사로잡아 끌고 자기 길을 갔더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성읍에 이르러 본즉 성읍이 불탔고 자기들의 아내와 자녀들이 사로잡혔는지라. 다윗과 그와 함께한 백성이 울 기력이 없도록 소리를 높여 울었더라. 다윗의 두 아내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과 갈멜 사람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도 사로잡혔더라. 백성들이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퍼서 다윗을 돌로 치자 하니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다윗이 아히멜렉의 아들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에봇을 내게로 가져오라. 아비아달이 에봇을 다윗에게로 가져가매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이 군대를 추격하면 따라잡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대답하시되 그를 쫓아가라. 내가 반드시 따라잡고 도로 찾으리라. 이에 다윗과 또 그와 함께한 600명이 가서 브솔 시내에 이르러 뒤떨어진 자를 거기 머물게 했으되 곧 피곤하여 브솔 시내를 건너지 못하는 200명을 머물게 했고 다윗은 400명을 거느리고 쫓아가니라.
무리가 들에서 애굽 사람 하나를 만나 그를 다윗에게로 데려다가 떡을 주어 먹게 하며 물을 마시게 하고 그에게 무화과 뭉치에서 뗀 덩이 하나와 건포도 두 송이를 주었으니 그가 밤낮 사흘 동안 떡도 먹지 못하였고 물도 마시지 못하였음이니라. 그가 먹고 정신을 차리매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너는 누구에게 속하였으며 어디에서 왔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나는 애굽 소년이요 아말렉 사람의 종이더니 사흘 전에 병이 들매 주인이 나를 버렸나이다. 우리가 그렛 사람의 남방과 유다에 속한 지방과 갈렙 남방을 침노하고 시글락을 불살랐나이다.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그 군대로 인도하겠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당신이 나를 죽이지도 아니하고 내 주인의 수중에 넘기지도 아니하겠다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게 맹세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당신을 그 군대로 인도하리이다 하니라. 그가 다윗을 인도하여 내려가니 그들이 온 땅에 편만하여 블레셋 사람들의 땅과 유다 땅에서 크게 약탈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먹고 마시며 춤추는지라. 다윗이 새벽부터 이튿날 저물 때까지 그들을 치매 낙타를 타고 도망한 소년 400명 외에는 피한 사람이 없었더라. 다윗이 아말렉 사람들이 빼앗아 갔던 모든 것을 도로 찾고 그의 두 아내를 구원하였고 그들이 약탈하였던 것 곧 무리의 자녀들이나 빼앗겼던 것은 크고 작은 것을 막론하고 아무것도 잃은 것이 없이 모두 다윗이 도로 찾아왔고 다윗이 또 양떼와 소떼를 다 되찾았더니 무리가 그 가축들을 앞에 몰고 가며 이르되 이는 다윗의 전리품이라 하였더라.
위기의 연속입니다. 다윗의 고난은 끝이 없습니다. 자신을 죽이려고 한 사울왕을 피해 블레셋 땅으로 망명을 했지만 그곳에서도 다윗을 자신의 사람으로 삼으려는 아기스의 계획에 빠져 자신의 민족 이스라엘과 전쟁을 할 뻔했습니다. 전쟁 직전 블레셋 방백들의 항해로 말미암아 전쟁을 피하긴 했으나 다윗에게는 지금 또 다른 고난이 찾아오게 되죠. 오늘 말씀 1절부터 3절까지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사흘 만에 시글락에 이른 때에 아말렉 사람들이 이미 네겝과 시글락을 침노하였는데 그들이 시글락을 쳐서 불사르고 거기에 있는 젊거나 늙은 여인들은 한 사람도 죽이지 아니하고 다 사로잡아 끌고 자기 길을 갔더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성읍에 이르러 본즉 성읍이 불탔고 자기들의 아내와 자녀들이 사로잡혔는지라. 다윗은 겨우 전쟁을 피해 자신의 가족들이 있는 시글락에 돌아왔는데 지금 시글락이 자신들의 눈앞에서 불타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아말렉이라는 민족이 다윗과 다윗 사람들이 없는 틈을 타서 시글락을 공격한 것이죠.
아말렉 민족은 시글락을 공격하여 그곳을 불사르고 재물을 약탈했으며 그곳에 있던 모든 사람들을 사로잡아 끌고 갔습니다. 노예로 삼거나 팔기 위해서 말이죠. 이에 다윗과 다윗의 사람들은 이 사실이 믿기지 않았고 너무나 이 사실이 고통스러웠습니다. 오늘 말씀 4절 말씀입니다. 다윗과 그에 함께한 백성이 울 기력이 없도록 소리를 높여 울었더라. 절망과 고통이 컸다라는 것이죠. 더 이상 울 힘이 없을 정도로 그들은 통곡하고 통곡했는데 이 통곡의 시간이 이어질 때 다윗의 사람들은 순간 다윗이 너무나도 원망스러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윗을 지금 믿고 따랐는데 고난의 연속이죠. 자신의 동족을 죽일 수도 있었던 전쟁에 참가할 뻔도 했고 지금은 자신들을 믿고 따라와 준 가족들을 아말렉의 포로로 끌려가게 만들었기 때문에 이들의 마음이 너무나도 괴로워 지금 다윗을 원망했다라는 것이에요. 이들의 마음이 이해가 갑니다. 그러나 그 원망이 얼마나 컸던지 몇몇은 돌을 들어 다윗을 쳐 죽이려고까지도 했다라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윗은 그런 그들의 모습을 보고 너무나 당혹스럽고 또한 더 고통스러웠을 것이에요. 자신도 이러한 상황을 원한 것은 아니었기 때문이죠. 자신을 믿고 따라와준 사람들에게 미안하고 또 미안했습니다. 그의 다윗 자신도 가족들을 잃어버렸지만 내색도 하지 못한 채 자신을 따라와준 사람들에게 더 죄스러운 마음을 가질 뿐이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이러한 위기가 연속되는 상황 속에서도 무너지지 않죠. 다윗이 참으로 뻔뻔한 것일까요? 그것은 아니에요. 다윗은 지금 분명히도 너무나도 괴롭다라는 것이죠. 자신을 따라와준 사람들에게 면목이 없었고 자신의 무기력함에 원망스러울 뿐이었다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그래서 다윗은요, 하나님을 더 붙잡았습니다. 자신의 연약함, 자신의 무기력함을 인정하고요, 하나님을 그래서 더 의지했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더 붙들고 하나님을 더 바라보니, 그랬더니 다윗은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게 되었다. 오늘 말씀의 주제와 같이 힘을 얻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하죠. 다윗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힘을 얻어 정신을 차리고요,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에봇을 가져오게 하고 아말렉을 추격하면 따라잡을 수 있을지 여호와께 묻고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오늘 말씀 7절과 8절입니다.
다윗이 아히멜렉의 아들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에봇을 내게로 가져오라. 아비달이 에봇을 다윗에게로 가져가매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이 군대를 추격하면 따라잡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대답하시되 그를 쫓아가라. 내가 반드시 따라잡고 도로 찾으리라. 여러분, 이것이 다윗의 믿음이에요. 이것이 다윗의 승리의 비결입니다. 다윗은 위기의 순간이 올 때마다 늘 하나님께 엎드렸습니다. 기도했습니다. 방법을 묻고 갈 길을 구했습니다. 골리앗 앞에서도, 사울왕 앞에서도, 아기스왕 앞에서도, 지금 아말렉과의 전쟁 앞에서도 다윗은 동일하게 자신의 뜻과 생각대로 나아가는 것이 아닌 하나님을 찾고 구하고 기도합니다. 자신을 먼저 삼는 것이 아닌 하나님을 먼저 삼고 우선순위 삼았다라는 것이에요. 이 믿음의 자세가 다윗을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로 만든 것이죠. 하나님도 이런 다윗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세요. 뭐라고 응답하십니까? 여호와께서 그에게 대답하시되 그를 아말렉을 쫓아가라. 내가 반드시 따라잡고 너희의 사람들을 도로 찾으리라. 하나님은 아말렉을 쫓을지 묻고 있는 다윗에게 쫓아가라 라고 응답하십니다. 그러니 다윗은 지체 없이 아말렉을 쫓죠. 가라 하시니 그 즉시 순종하여 갔다라는 것이에요. 근데 문제는 아말렉을 찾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은 아니었다라는 것이에요. 아말렉은 약탈 민족이죠. 빠른 말을 타고 이동을 하는 민족이에요. 그들은 추격을 피하는 방법, 빨리 도망치는 방법에 능숙한 자, 자신들의 기척을 감추는데 참 능숙한 자들이었다라는 것이에요. 하지만 다윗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었어요. 하나님이 가라 하였으니 책임지실 것을 믿죠. 하나님이 가라 하였으니 반드시 찾게 하실 것을 믿었다라는 것이에요. 이 믿음을 가지니 하나님은 한 사람을 만나게 하십니다. 오늘 말씀 15절입니다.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나를 그 군대로 인도하겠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당신이 나를 죽이지 아니하고 내 주인의 수중에 넘기지도 아니하겠다 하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게 맹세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당신을 그 군대로 인도하리이다 하니라. 다윗은 광야에서 한 사람을 만나는데 애굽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그는 본래 아말렉 사람의 종으로 끌려다니다가 병에 들자 그 아말렉 사람들이 그를 들판에다 내라 버렸다라는 것이에요. 병들었으니 필요 없다라고 버려 그는 죽을 위기 가운데 거했는데 다윗을 만나 목숨을 건지게 되었죠. 그는 아말렉의 내부 사정을 정말 잘 알고 있는 사람.
여기 있던 이 다윗의 군대를 아말렉 민족에게 인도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인물이었다라는 것이에요. 대단한 우연 아닙니까? 하지만 이것은 우연이 아니죠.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하나님이 다윗에게 아말렉을 찾을 수 있도록 애굽 사람을 예비하신 거예요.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이신 것이죠. 결국 다윗은 찾을 수 없을 것만 같았던 아말렉 민족을 찾게 됩니다. 사막에서 바늘을 찾는 것과 같았던 일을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으니 해내게 된 것이죠. 다윗과 다윗 사람들은 지칠 만도 한데 힘을 냅니다. 여호와를 힘입고 아말렉을 찾았을 뿐만이 아닌 아말렉과의 싸움을 그 즉시 시작합니다. 이 싸움은 하나님이 허락하셨고, 이 싸움은 하나님이 인도하셨고, 이 싸움은 하나님이 힘 주셨기 때문에 결코 질 수 없는 싸움이 됩니다. 결국 다윗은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승리하게 되죠. 아말렉 민족 대부분은 진멸당합니다. 아말렉 민족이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과 함께한 다윗의 앞에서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19절이 눈에 들어오게 됩니다. 19절 말씀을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들이 약탈했던 것, 곧 무리의 자녀들이나 빼앗겼던 것은 크고 작은 것을 막론하고 아무것도 잃은 것이 없이 모두 다윗이 도로 찾아왔고. 여러분, 오늘 말씀 보면 이 전쟁 가운데 이스라엘은 아무것도 잃은 것이 없었습니다. 아말렉과 싸운 이스라엘 사람 중에 죽은 자는 없죠. 끌려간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 잃은 자도 없죠. 빼앗긴 물건 중에 소실된 것도 없습니다. 승리가 주어졌는데 완전한 승리가 주어지게 된 것이에요. 아무것도 잃어버리고 아무도 죽거나 다친 것이 없는 놀라운 완벽한 퍼펙트한 승리가 다윗에게 주어지게 되었어요. 그래서 다윗은 살아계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요. 이 전쟁은 내가 승리한 것이 아닌 여호와 살아계신 하나님이 승리케 하여 주셨다라는 것이에요. 말씀을 정리해 볼까요? 이처럼 위기는, 고난은 언제나 우리를 힘들게 하고요, 괴롭게 만들어요. 우리가 고난과 위기 속에서 자유하고 싶으나 자유하기가 참으로 쉽지 않죠. 이때 우리는 오늘 말씀을 잘 기억해야 돼요. 그리고 오늘 말씀의 다윗과 같이 살아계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고 기도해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럼 놀랍게도 여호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힘을 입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이, 여러분의 환경이, 여러분의 상황과 여러분의 그 모습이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위기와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 있다라면 오늘 이 설교를 잘 들으시고요, 여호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힘을 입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위기 속에서도 고난 속에서도 힘 입으시고요, 믿음으로 하나님만을 바라봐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의 오늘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잘 듣고 묵상하며 기도하며 붙들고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윗의 인생의 위기의 연속, 고난의 연속이, 어려움의 연속이 다가왔지만 다윗은 늘 실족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넘어지지 아니하며 믿음으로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붙들고 묻고 기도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갔듯이 우리 인생에도 때로는 어려움과 고난의 연속이 우리를 괴롭게 할지라도 오늘 다윗의 믿음의 태도를 잘 보고 기억하여 믿음으로 우리 역시 하나님 안에 붙들고 하나님께 묻고 엎드려 기도하는 삶, 하나님을 꼭 붙잡고 살아가는 믿음의 삶 살아가 여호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힘을 입게 하여 주시옵시고 인생의 모든 전쟁 가운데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오늘 하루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붙들어 주시고 이길 수 있는 복된 하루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